제주 3주 살기를 위해서 짐을 다 챙겼습니다. 이제 상당히 많은데요. 짐을 챙겨서 차에 싣고 차를 먼저 일단 보내려고 합니다. 제가 제주 렌트카를 한번 알아봤는데 일주 단위로 렌트카를 쓰는데 상당히 요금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짐도 많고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 보니까 이 화물을 차에 실어서 내 차를 탁송으로 보내는 탁송이 있더라고요. 네이버 인터넷을 쭉 검색하다 보니까 라온 탁송이라고 있었어요. 라온 탁송. 이게 이제 차를 목포까지 끌고 가서 거기서 배로 붙이고 우리는 비행기 타고 가서 공항에서 차를 찾는 그런 시스템인데 비용도 왕복 60만 원이더라고요. 네. 일주 제주 가서 렌트카 빌리는 비용이면 내 차를 보낼 수 있겠다 싶어서 라온 탁송입니다. 네이버에 검색하니까 나왔어요. 거기서 라온 탁송을 통해서 오늘 차를 보내려고 합니다. 지금 짐을 상당히 많이 싸놨는데요. 1차적으로 차에 다 실릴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차곡차곡 실어서 1차적으로 한번 보내고, 그리고 본격적인 제주 3주살이를 한번 시작해 볼까 합니다. 제주로 실어갈 화물들을 다 싸놨는데요. 이게 지금 과연 차에 다 실릴 수 있을는지 <laughs> 카메라 장비와 컴퓨터까지, 예, 그래서 모조리 다 한번 끌고 가볼 생각입니다. 자, 지하로 내려왔습니다. 차에다 한번 제대로 실리는지 한번 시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짐을 한번 일단 간단하게 실을 수 있는 짐부터 한번 실어 보려고요. 짐을 한번 실어 볼까요? 자, 이 트렁크가 좀 별로 크지를 않아 가지고 과연 다 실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우는 것부터 서질까요? 세워지지는 않을 것 같네요. 일단 한번 놓고요. 자, 자, 이제 짐이 거의 다 실어진 것 같습니다. 이 트렁크가 별로 그렇게 크지를 않아 가지고 나 지금 꽉꽉 눌러서 담았습니다. 네, 차에 화물을 다 실어 놨는데요. 네. 인수할 기사님이 왔다 그래서 내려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라온탁송이에요? 아, 반갑습니다. 젊으신 분이네. 네. 제가 이거 지금 차를 보내는데 라온탁송하고 이제 거래를 하면서 인터넷에서 제가 알아가지고 거래를 하면서 이제 유튜브도 만들어 찍어 올리고 하거든요.
네. 네. 네.
지금 이제 차 보내는 것부터 시작해서 다 제가 이제 이 작성해서 이제 올릴 거예요.
네.
우리 기사님도 찍혔을 거예요, 아마.
아, 네, 알겠습니다.
괜찮죠?
네.
예. 차를 한번 쭉 한번 둘러보세요. 흠집이 있나 없나.
아, 그 차를 뺀 다음에 사진 촬영을 해야 됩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은 키 드릴까요? 네, 일단 차를 이제 인수해 가시는 기사님도 차에 별다른 흠집이 있나 없나 이렇게 같이 체크를 하는 모양의 사진을 찍고 같이 한번 기사님과 같은 위치에 서서 체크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래서 이제 오늘 차를 보내면, 저는 오늘 토요일인데요. 차를 토요일에 하루 전에 보내면 저는 월요일 날 갑니다. 월요일 날 가면 제주공항에서 차를 인수할 수 있다고 그럽니다. 네, 아무 탈 없이 목포항까지 잘 가기를 기원합니다.
Watching the sunset on Tennessee
나의 에마야, 월요일날 제주공항에서 보자.
I wish I could capture
네, 여기는 김포공항입니다. 자, 제주 삼주살이를 떠나기 위해서 차는 먼저 보냈고요. 이제 사람이 비행기를 타고 가기 위해서 공항에 나왔습니다. 저희들은 4시 비행기라서 아직까지 시간적 여유가 조금 있습니다. 공항에서 대기하면서 제주 날씨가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서울 날씨는 약간 흐린데 비는 오지 않고 하늘은 약간 흐려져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4시 비행기를 타고 제주로 출발합니다. 제주 3주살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Just sitting here sipping dandelion wine.
자, 제주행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 일단 줄 수 있는데요. 비행기가 한 10분 정도 연결 관계로 지연되는 모양입니다. 원래 3시 50분이었는데 4시 5분에 간다고 그러네요. 우린 지금 기다리는 승객들 모두 모두 앉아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우리는 제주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차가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데요. 5분 내로 우리 차가 온다 그랬으니까 3번, 4번 가운데서 기다리면 된다 그랬습니다. 네, 일단 차가 이상이 있나 없나 한 바퀴 돌아봐야 됩니다.
Spend your life guessing or look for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통화하시는 분이세요? 사장님이세요?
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 차를 저희들이 이제 받아서 갈 때 다시 이렇게 공항에서 이렇게 전화하고.
예, 예. 네, 네네. 여기서 만날 수도 있고, 주차장에 또 주차해달라 할 수도 있어요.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전날 전화 한번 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 달 제주 생활을 한 달 살이 할 펜션에 도착했습니다. 제주 스카이라인 펜션인데요. 네, 여기 하늘 라인이 참 멋지답니다. 아담한 동네에 펜션이 여러 채 있습니다. 조치를 받은 펜션은 마당은 우리가 생각보다 그렇게 큰 마당은 아니지만 양쪽으로 잔디 마당이 펼쳐져 있고요. 네, 뒤에 온수 탱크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베큐를 할 수 있는 데크가 준비되어 있고 발코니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집이 마련되어 있어요. 집마다 다 사람들이 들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불은 다 켜져 있고요. 네. 자, 오늘부터 제주 첫날, 삼주살이 첫날입니다. 이제 와서 6시 도착해서 짐을 막 풀었고요. 지금부터 삼주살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